안녕하세요. 해피돌하우스입니다. 오늘은 티아라 머리 붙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포장지에서 가발을 꺼내주세요. 티아라 가발은 이렇게 풍성하고 너무 예뻐요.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펼쳐주세요. 이렇게 해서 살살살살 해서 머리를 풀어줍니다. 그래서 한 줄이 되게 다 해서 이렇게 살살살 해서 풀어주세요. 머리가 워낙 기니까 이게, 근데 이 머리가 부드러워서 잘 엉키진 않거든요. 그래서 빗으로 살짝씩 빗어가면서 풀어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잘 풀어주세요. 가발을 잘 펴주셨으면 이제 티아라 뒷목부터 시작을 할게요. 이 부분부터 일단 글루를 발라주세요. 뒷부분에 글루를 발라주고 가발줄을 이렇게 해서 붙여줍니다. 이렇게 얼굴 옆으로 돌려서 다시 이 부분 쭉 이렇게 해서 글루를 발라줄게요. 이렇게 해서 붙여줍니다. 다시 글루를 쭉 얼굴 이마 쪽에 발라주세요. 그리고 그 자리에 줄가발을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돌려서 다시 글루를 발라주세요. 그리고 다시 줄가발을 붙여주고, 이런 방법으로 해서 회오리 모양으로 쭉 붙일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머리 붙이는 방법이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다시 등 뒤로 와서 얼굴 뒤쪽으로 와서 다시 글루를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이 방법으로 돌려 돌려 돌려가면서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예요. 티아라 머리가 워낙 길다 보니까 풍성하고 너무 예뻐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똑같이 계속 그 아까 붙였던 그 위를 따라서 가면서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다시 또 위쪽에 또 발라주고 이렇게 붙여줘요. 이 가발 길이를 가늠해 보면서 이 가발이 지금 1m거든요. 그러니까 1m니까 어느 정도, 그러니까 이 간격을 어느 정도씩 두면서 이 간격 두면서 길이를 조절하면서 붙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붙이시는데 이제 어느 정도 많이 붙여보신 분들은 이렇게 글루를 이용해서 붙이시면 간편하고요. 이제 처음 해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느질로 이렇게 바늘을 해서 이렇게 바늘로 이렇게 바느질을 하셔서 똑같은 방법으로 머리를 붙이시면 나중에 실패했을 때 바늘을 실을 뜯으시면 되니까 그게 훨씬 낫거든요. 이제는 글루를 발라서 붙이는 건 어느 정도 이제 많이 해보신 분들이 좀 손쉽게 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시 그 위에 붙여줄게요. 이렇게 가발 길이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가발 간격 안 두고 촘촘히 다 이렇게 해서 붙이시면 안 돼요. 어느 정도 이렇게 간격을 떼셔서 이 정도 1m 정도면은 티아라 머리 하나 하는데 되게 풍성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 해서 글루를 붙여주고 이런 방식을 계속 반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붙이고 자, 이렇게 회오리 모양을 그리면서 이렇게 해서 붙여주세요. 이제 머리에 원을 그리듯이 계속 작은 원을 만들다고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해서 붙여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붙여줍니다. 머리 붙일 때는 글루 바르고 머리 붙이고, 글루 바르고 머리 붙이고 하는 식을 반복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정수리 끝까지 해서 붙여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동글동글 회오리 모양으로 나선형을 그리면서 이렇게 해서 끝까지 붙여주세요. 그래서 글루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 다시 발라서 이거랑 똑같이 해서 바느질로 하는 방법도 있다는 점. 바느질로 하시면 나중에 뜯을 수 있어서 편리해요. 그래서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해서 붙여줍니다. 그래서 머리 끝까지 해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끝까지 해서 다 붙여주세요. 머리를 다 붙이고 나면 머리가 완전 정신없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정리를 해서 빗으로 살살 빗어주세요. 그래서 정리를 좀씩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가르마는 앞가르마도 괜찮고 옆가르마도 괜찮고 원하시는 가르마로 하셔서 이렇게 정돈을 해주세요. 머리가 워낙 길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정돈을 해주세요.
이렇게 이런 데도 머리 살살 이렇게 빗어서 이렇게 빗어주세요. 빗어서 티아라 머리는 어떻게 따로 연체 안 해도 이렇게 빗어주는 것만으로도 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머리 정돈을 해주세요. 머리 정돈을 해주고 먼저 만들어 두었던 티아라 모자를 씌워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모자 속으로 앞머리를 좀 다 넣고 해서 이렇게 해서 살짝 모자 삐딱하게 씌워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티아라 머리 붙이기까지 완성입니다. 여기서 이제 얼굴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티아라 얼굴을 그리기 위해 준비한 펜들입니다. 우선 연필로 살짝 스케치를 해볼게요. 이렇게 모자를 쓴 상태에서 이 코를 중심으로 요 옆에 살짝 눈 위치를 점을 찍어서 표시해 주세요. 위치가 두 개가 같은지 확인을 살짝 해주세요. 그 다음에 그 위치가 맞다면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주세요. 살짝 살짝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려줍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양쪽 눈이 대칭이 되도록 하면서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요. 위치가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으면 여기에 동그라미를 하나 더 그려요. 얘는 눈동자를 표시할 겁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너무 중앙으로 하지 말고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사팔처럼 안쪽으로 해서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이쪽도 너무 중앙이 아닌 안쪽으로 동그라미 하나를, 작은 동그라미 하나를 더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려주고 까만 펜을 들어서 그 부분을 윤곽을 그려주세요. 윤곽을 잡아가면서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 작은 동그라미도 그려주고 이렇게 하셨으면 이제 색칠하시면 돼요. 이 안에 바깥 이 눈 쪽을 눈동자 제외한 곳을 색을 칠해줍니다. 까만 눈이 예쁘죠? 까맣게 진하게 색칠해주세요. 이렇게 한쪽 눈을 칠했어요. 이렇게 칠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양쪽 모두 눈을 색칠해주세요. 칠하셨으면 이제 눈썹을 한번 그려볼게요. 눈썹은 지금 옆으로 두 가닥을 그릴게요. 이렇게. 그리고 밑에도 하나를 그려줄게요. 좀 옆에도 이렇게 해서 눈썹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눈썹을 그려주고 색깔펜을 꺼내서 마치 이제는 화장을 한 것처럼 여기 쌍꺼풀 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그래서 눈 위에다가 이렇게 쌍꺼풀 라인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해서 쌍꺼풀 라인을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래서 라인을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눈동자 펜을 눈동자에 칠해주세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흰색 눈동자를 이렇게 색칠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눈 그렸죠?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편하게 편하게 이제 스케치, 연필로 스케치한 부분에 색칠한다는 생각을 하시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눈동자 옆에 밑에 볼 쪽에 색연필을 이용해서 볼터치를 해주세요. 이렇게 동글게 동글게 그리면서 이렇게 볼터치를 해줍니다. 이렇게요. 다음은 휴지 한 장을 준비하셔서 이렇게 살짝 지워주세요. 이렇게 문지르는 듯이 이렇게 문질러주세요. 너무 튀지 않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스무스하게 문질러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티아라를 완성했습니다. 감사합니다.